안녕하세요. 신점의 백호법사입니다. 계묘년의 음력 유월달에 인연법으로 귀인의 운세, 금전 운세, 이동 문서의 운세, 질병 건강의 운세, 우리 쥐띠생분들 사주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스물여덟 병자생, 스물여덟 우리 병자생들은 이번 달에는 인연법이 굉장히 크게 열리는 형국입니다. 이동수에 맞춰서 같이 열리면서 구슬관재수가 따라오는 형국이니까 지인이나 가족들 상의를 하시고 문서 이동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겁니다. 사십 세 갑자생, 갑자생분들은 천리 열리는 사람이 굉장히 이번 달에는 많이 있을 겁니다. 문서이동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금전의 운이 크게 열리니 내가 투기, 투자, 내가 바라는 금전이 성취가 되는 달입니다. 이 달에는 본인 스스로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밀고 되게 되면은 큰 수익이 얻는 달이니 추진 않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오십이 세 임자생, 오십이 세 임자생 분들은 이번 달에는 금전은 크게 없습니다. 문서이동도 크게 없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건강에 고생하신 분 이번 달에는 빨리 회복되는 달이니까 건강에 유의하시면 좋을 겁니다. 육십사 세 경자생, 경자생 분들은 이번 달 자체가 모든 것을 중단을 해야 되는 달입니다. 이동 변수에 구설수, 손재수가 따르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자제를 하시고 인연법으로 가족이나 지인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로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는 달이니까 모든 것을 가족과 지인한테 좋은 내 생각을 하시고 좋은 말을 하시고 감사주고 행해야 이번 달에는 잘 지내갈 겁니다. 칠십육 세 무자생, 무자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지인이나 가족이나 경사스러운 소리를 들리는 형국입니다. 그러니 이 달에는 좋은 길을 받았어서 몸수가 안 좋으신 분들 빨리 회복되는 달이니까 좋은 달이라 생각하고 자신있게 움직이십시오. 대체적으로 이번 달에는 쥐띠생분들은 문서 이동의 귀인이 도와주는 형국이고 금전의 문서가 열리면서 본인이 추진하는 게 욕심만 부리지 않게 되면은 좋은 결과가 오는 달입니다. 백호법사 항상 좋은 기운을 기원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